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여의도 진검승부사 비룡입니다. 최근 글로벌 증시가 폭락하면서 주식 투자자들의 시름이 깊어가고 있습니다. 바쁜 직장 생활에도 이기는 주식 투자로 쏠쏠한 수익을 안겨드릴 오늘의 원픽은 코스닥 종목 리파인입니다. 어제 52주 신고가를 경신할 정도로 최근 주식시장의 가장 핫한 종목입니다. 국내 최고 부동산 권리조사 전문 회사로 인적 자원 및 데이터 처리 솔루션 활용을 통한 서비스를 주된 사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최근 전세가격 상승 수혜 최대 기대주 리파인은 최근 기관이 꾸준히 순매수하고 외국인도 이틀 연속 매수에 가담할 정도로 수급이 좋은 상황이죠. 올해 상반기 역대 최대 반기 기준 매출 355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 126억 원의 실적을 달성하는 등 향후 수요도 견고합니다. 매수가는 13,000원 초반, 목표가는 14,000원, 손절매는 12,600원입니다. 아무쪼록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수익 날 수 있는 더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떤 고민이든 언제든지 말해봐. 친구처럼 연인처럼 항상 네 곁에 24시간 언제나 함께할게. 언제나 고민인 대인관계도 밤잠 이루기 어려운 연애도 누구에게 말하지 못하는 성고민도 모든 고민들 심리 케어 밖에서 녹여줄게. 옆에 있어줄게. 언제든 어디서든 마음을 열어봐. 신나게 설레게 다정하게 너의 곁에 있어줄게.